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숨은 맛집을 찾고 있는 대한민국 숨은 맛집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러분 오랜만입니다. 여러분들 제가 오늘 찾은 숨은 맛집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저장하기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대한민국 탑 관광지, 어, 많은 또 관광객분들이 오는 그곳 바로 오늘 남해로 왔습니다. 와, 여러분들 남해로 또 얼마 만에 왔는지 너무 좋습니다. 또 바다뷰라든지 뭐 이런 산속뷰 너무 좋네요. 일단 여러분들 남해 오시면 뭐 많은 관광지가 있죠. 뭐 다랭이마을, 독일마을, 뭐 양떼목장 뭐 등등등 여러 관광지가 있는데 이곳을 꼭 들리시더라고. 어, 바로 미조면입니다. 어, 미조면이 어떻게 보면 부산에서 제일 먼 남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이렇게 남해를 들어와가지고 거의 끝으로 와야 되거든. 근데 많은 관광객들이 이 미조면에 오면 이 미조면에 멸치쌈밥이 진짜 많이 있어. 솔직히 지금 요, 요 길에만 웬만해선 다 똑같은 식당이야. 여러분들 분명히 서치를 하실 거 아니에요. 분명히 이렇게 뭐 어디 갈까 어디 갈까. 여러분들 제가 오늘 선택한 이 식당 정말로 현지인들만 아는 찐 숨은 맛집입니다. 바로 진이식당입니다. 네이버에다가 어, 진이식당이라고 검색하시면 주소라든지 가격이라든지 어, 더 자세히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. 남해 오면 꼭 먹어야 되는 이 멸치 쌈밥입니다, 여러분들. 와, 멸치 쌈밥. 그리고 꼭 멸치 쌈밥만 아니라 여러분들 뭐 멸치회, 갈치회, 갈치구이, 갈치조림 어, 굉장히 또 많은 메뉴를 어, 또 하고 있습니다. 또 봄에는 도다리 쑥국까지 또 하고 있네요. 또 물회까지, 그다음 뭐 두루치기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그리고 일 인에 또 정식으로 만 원짜리도 판매를 하고 있네요, 여러분들. 어, 굉장히 또 손님분들이, 왜냐면 내 이 반찬을 보고 또 깨달은 게, 와, 이 집은 백반 해도 되겠다 했는데, 아, 정식이 있구나, 일 인에. 어, 근데 여러분들 남해 오면 멸치쌈밥 꼭 먹어야죠. 아니면은 갈치조림, 아니면 구이, 이런 걸 여러분들한테 또 추천하고 싶습니다. 어, 맛이 제일 중요하지 않겠습니까, 여러분들? 제가 솟솟이 판단해서 여러분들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와, 멸치쌈밥. 일단 어, 냄새 너무 좋아요. 고소하고 담백한 향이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거든요. 자, 좀 퍼가지고, 자, 국물 먼저.
어? 잠깐만. 좀 더 이상 끓이면 안 돼. 왜냐면 여러분들 멸치쌈밥은 끓이면 끓일수록 진해져요. 음, 진해지기 때문에 딱 적당해. 음. 오, 여러분들 굉장히 짭짤하고 뒤에 좀 칼칼한 맛이 올라오거든요. 보통 멸치쌈밥 가면은 막 시큼하거나 너무 달거나 그런데 어, 이거 괜찮은데? 어, 어 뒤에 이 칼칼함이 어, 매운맛이 싹 올라오는 게 너무 좋다. 이거 완전 밥도둑인데? 밥이랑 싹 말아서 음, 음, 맛있어요. 자, 밥 좀 넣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멸치 진짜 크다. 어, 멸치 진짜 큰 거 쓴다. 와, 어, 된장 싹 해가지고 와, 이거 보세요. 와, 여러분들 된장도 맛있네. 어, 된장도 이거 약간 집된장인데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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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음, 음. 그리고 이 집은 여러분들 이 나오는 밑반찬이 미쳤다니까. 자, 오뎅. 음, 콩나물. 음, 김치. 와, 고사리. 음, 무생채. 와, 우리 사장님이 요리를 되게 잘하신다. 여러분들 반찬이 막 자극적이지가 않아. 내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 알죠? 그렇다고 슴슴하지도 않아. 어, 적당하게 간이 되어 있어가지고 완전 밥도둑이네 이거. 멸치, 무, 음, 반찬 다 맛있다. 그 다음에 와, 생선구이. 제가 멸치쌈밥집 가봤는데 생선구이를 주나? 음. 와, 여러분들 진이식당 무려 이 자리에서 사 년 동안 했습니다. 여러분들 사 년 동안. 어. 근데 정말로 이기는 뭐 사장님께서 뭐 따로 뭐, 뭐 일-, 인터넷에 올리고 막 그런 집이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제가 진짜 사장님한테 부탁부탁 해가지고 지금 촬영 또 허락을 받았거든. 그래서 손님 없는 시간에 와가지고 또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맛있다. 음.
아, 멸치쌈밥 이래가지고 밥이랑 싹싹싹 비벼서, 와, 요거거든. 풀어서 음, 아, 비린내라든지 이런 게 하나도 안 나. 음, 보통 살짝만 나는 경우가 있는데 하나도 안 나네. 음, 어, 맛있다 이제. 이렇게 싹 올리고 이 위에다가 여러분들 고추 있죠? 고추 안에 싹 올려. 크, 요겁니다 여러분들 바로. 음, 음, 이거 쌈도 되게 신선합니다. 어. 와, 여러분들 그냥 저 믿고 오세요. 저 믿고. 여기에 진짜 많은 쌈밥집들이 있거든요. 여러분들 실망시키지 않을 거예요. 뭐 사람마다 입맛이 다 다르니까 그렇지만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면 괜찮습니다. 음, 음. 아, 막 자극적이지가 않아서 좋네. 음. 다른 데는 진짜 자극적이거든. 반찬이 너무 맛있다. 그리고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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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와. 음. 그리고 이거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이거, 사장님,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이게 뭐죠? 이걸 뭐라고 하더라?
오, 시래기.
아, 근데 시래기. 와, 이게 진짜 존맛탱 여러분들. 진짜 겁나 맛있어. 음. 와. 어, 여러분, 나 오늘 왜 이러지? 여러분들, 제가 보통 이 영상 당길 때 <clears throat> 두 공기 이상 먹는 거 안 보여줬잖아. 와, 오늘 내가 두 공기 먹어야 될 것 같아. 벌써 여러분들 밥이 밥도둑, 밥도둑밖에 없어. 내가 진짜 좋아하는, 그러니까 보통 멸치쌈밥집 가면 뭐 멸치쌈밥은 근데 반찬이 막 조금 실한 데가 많아요, 여러분들. <clears throat> 어, 근데 이 집은 너무 만, 너무 만족합니다, 여러분들. 진짜 꼭 와보세요. 어, 구이도 너무 맛있다, 생선구이. 음.
음. 그냥 멸치쌈밥 먹으러 미조면까지 와요. 그냥. 음. 진짜 여러분들 독일 마을 근처에 있는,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멸치쌈밥집들이 많거든요. 미조면 못 따라와. 어. 진짜로. 진짜 맛있는 거 먹고 싶다 하시면 진이식당입니다. 음. 제가 가장 이런 거 없습니다. 여러분들 와서 직접 느껴보셔야 돼요. 음. 어, 내가 생각했던 여러분들 솔직히 많이 기대는 안 했거든. 근데 자극적이지도 않고 고소하고 담백해. 어. 국물이 굉장히 담백합니다. 음, 그리고 멸치도 굉장히 손질을 잘했어. 음. 어, 잡내 이런 거 하나도 안 나네. 어, 괜찮다. 싸서.
여러분들 쌈밥.
가까이.
음. 와, 인정. 아, 삼만 원의 행복. 일 인에 만 오천 원의 행복. 이 인 기준 삼만 원. 와,
여러분들 반찬 봐봐요. 와, 진짜 백반이야, 백반. 이 반찬 진짜 맛있어. 와, 되게 이 김치. 음, 음, 고사리. 음, 음, 무생채. 음, 이것만 있어도 여러분들 한 두 공기는 먹겠다. 음. 근데 여기 메인인 멸치쌈밥 양도 진짜 많아. 보통 제가 다른 데 가면 이 정도 먹으면 멸치가 안 보여야 되거든. 아직도 엄청 많잖아. 와, 대박.
죄송해요 여러분들. 와, 진짜 저 믿어봐요. 먹어본 사람의 얘기를 들으세요. 진짜.
얘기 안 할게요 여러분들. 그냥 와서 드세요. 음. 요거 있죠, 멸치. 이거를 밥에다가 넣고 싹싹싹 비벼가지고 여러분들 그대로. 음.
음. 음. 이걸 얘기해야 돼. 이 쌀도 달라요. 어, 맛있는 집에 가면 쌀도 진짜 맛있거든요. 아, 내가 이걸 진지하게 얘기했어야 됐다. 어쩐지 내가 왜 맛있나 라고 생각했을 때 이 결과적으로 이 쌀이 진짜 맛있네. 응? 어, 내가 계속 느꼈어. 와, 진짜 맛있다 맛있다 했는데 쌀이, 와, 여러분들 내가, 내가 뭔 말인지 알 거야. 아, 뭐 와서 여러분들 드셔봐봐. 예, 드셔보시면 알 거예요. 이거 보면 이 직접 와서 드셔봐야 돼 이거. 어. 쌀 자체가 다르니까 전체적인 베이스 자체가 완전 맛있네. 와, 봐봐 쌀이. 솔직히 이거는 쌀만 먹어도 맛있다. 음. 와,
네, 여러분들, 아, 배 터지게 먹었습니다.
궁합이 좋다. 음.
혼자 와가지고 또 멸치쌈밥 소짜리 삼만 원입니다. 여러분들 굉장히 착한 가격인 것 같습니다. 여자친구랑 와셔가지고 일 인당 만 오천 원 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근데 여러분들 돈이 안 아깝다. 어, 긴 말 안 하겠습니다. 남해에 살고 계시는 분들, 아니면 남해로 여행객이 있다 하시는 분들, 아니면 미조면 쪽으로 펜션, 숙박 예약하신 분들 제 영상 꼭 기억하십시오. 다음날 해장을 하고 싶다, 오십시오 여러분들. 어, 진이식당으로 오셔가지고 해장할 메뉴도 있습니다. 메기탕 어, 이런 것도 있으니까요. 해장으로도 좋고 아니면 식사로도 좋고요. 아니면 펜션 가기 전에 여러분들 포장을 해가도 좋을 것 같아요. 멸치 쌈밥 이런 거를 포장 딱 해가지고 펜션 가가지고 또 끓여 먹으시거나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. 진짜 여러분들 미조면 오시면 솔직히 잘 모르시잖아요 여러분들. 어디 갈까 뭐 검색하고 하실 텐데 진짜 여러분들 먹어보는 사람 얘기 들으십시오. 음, 저도 여기 웬만하면 다 아는데 어, 진이식당 진짜 반찬도 그렇고 메인 메뉴인 메인 메뉴 쌈밥도 어, 저 멸치 쌈밥도 그렇고 하나도 안 짜. 어, 자극적이지도 않고 담백하고 고소하고 아마, 아무튼 여러분들도 쟤랑 똑같이 아마 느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오셔가지고 한번 편안하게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오늘도 여러분들 때문에 이렇게 숨은 맛집 찾아서 너무나 행복하고요. 다음에도 다른 숨은 맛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은 남해 미조면에 있는 진이식당이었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